안녕하세요. 거래자 여러분과 투자자 여러분, 정보 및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을 드립니다. GURU.Markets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각 매개 변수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원하시면 일시 정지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 대상 기업의 각 지표를 보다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의 현재 기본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The Kraft Heinz Company, 티커 KHC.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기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라 GURU.Markets 회사 Kraft Heinz Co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Semi-finished food, 마흔 개 기관이 비교에 참여. 연구 대상 회사의 전반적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점 만점에 육 점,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일 점 사 점입니다. 주식시장 전체의 틀 안에서 넓게 본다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는 일 점 팔 포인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점수인 육 점에 반하여 Kraft Heinz Co 회사 주가의 동향을 비교하다. Kraft Heinz Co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The Kraft Heinz Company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였습니다. 하위 범주 일 퍼센트의 가격 변동에 반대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The Kraft Heinz Company 삼백이십일억 삼천만 달러에 달한다. 시가총액이 이천이백사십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십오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사백구십사억 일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대차대조표 자본금이 천이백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천이백억 달러입니다. 증권거래소의 주가와 장부 가치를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된 점유율 Kraft Heinz Co 주식시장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에서 십사 점 삼칠육 퍼센트입니다. 장부 가치는 사십일 점 이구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에서 조직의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 좋음 일 점. 해당 회사의 부채는 이백십칠억 사천칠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금융부채가 장부 가치에 비해 회사 자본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회사 부채 수준 평가, 좋음 일 점. 해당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십이 점 일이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 점 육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시장가치 대 수익 비율, 좋음 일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이십육억 오천육백만 달러였습니다. 다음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이익은 삼십일억 오천오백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예상 미래 이익 지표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이 회사의 주가 매출 비율은 일 점 삼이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삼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에 대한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이백오십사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이백구십사억 칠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미래 매출 전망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매출 마진은 십 점 사 퍼센트이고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지표와 비교한 판매 수익성 평가, 양호 영 점 오 점. 인력 규모 기준 해당 하위 부문의 회사 점유율은 팔 점 이삼칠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칠십오 퍼센트 낮습니다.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팔십구만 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경우 오십일만 천 달러입니다. 직원 일 인당 회사 자본 규모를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 지표와 비교한 평가, 합격 영 점. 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이익은 칠십삼 점 팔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 이만 사천구백 달러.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개별 직원당 이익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직원 일 인당 회사 매출은 칠십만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 사십만 삼천 달러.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와 비교한 직원당 매출 점수, 좋음 영 점 오 점. 매도 주식은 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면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오십팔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Kraft Heinz Co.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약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실제 주가는 약 이십칠 점 일삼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이십팔 점 구구 달러입니다. 주문표를 살펴보죠. 이용 가능합니다. 고정된 댓글에 주문표에 대한 링크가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이번 시즌 정보 및 평가 참조 시스템에 의해 공개적으로 수용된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증권의 가치 평가의 결과로 The Kraft Heinz Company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현재 영상은 리뷰이므로 주문을 열지 마십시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